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의 뉴스를 전해드리는 케이팩트입니다. 케이팩트는 공정한 소식만을 고르고 골라 전달해드립니다. 그럼 오늘의 소식입니다.
배우 한소희가 넷플릭스 드라마 마이네임 속 베드신에 대해 촬영 도중에 알게 됐다라고 말한 인터뷰 내용이 논란이 되자 소속사 나인아토 엔터테인먼트는 제작진과 충분히 논의한 끝에 결정된 장면이라면서 추측과 오해를 자제해달라고 당부했습니다. 앞서 한소희는 최근 마이네임 관련 인터뷰에서 베드신에 대한 질문을 받고 베드신의 경우에는 저희도 촬영하는 도중에 알게 됐고 처음에는 이게 괜찮을까, 몰입에 방해가 되지 않을까 싶었다며 지우는 복수라는 뚜렷한 목적이 있는데 이게 방해가 되지 않을까 싶었는데 작가님, 감독님과 대화한 결과 이 신은 지우가 유일하게 사람이었던 인간의 감정을 처음으로 받아들인 신으로 해석했다라고 말했다고 하는데요. 이에 배우와 사전에 협의하지 않은 베드신 촬영을 진행한 것이 아니냐는 의혹이 일었습니다. 의혹이 계속되자 한소희 소속사 나인아토 엔터테인먼트는 이일 공식 자료를 통해 한소희 씨의 촬영 도중에 알게 됐다는 말이 듣는 입장에 따라 다소 오해를 불러일으킬 수 있다고 판단한다면서 해당 장면을 촬영하게 된 과정을 설명했는데요. 소속사는 해당 장면은 pre-production 단계에서 처음 논의되었으며 지우의 감정 변화를 나타내기 위하여 베드신을 촬영할 가능성이 있다는 이야기를 주고받았다며 당시 대본이 완성된 상황이 아니기에 촬영을 하며 감정선에 따라 진행 여부를 결정하는 것으로 이야기되었다라고 해명했습니다. 이어 추후 해당 장면이 지우의 인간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그 이후 벌어지는 사건으로 인한 지우의 감정의 진폭 또한 설명할 수 있는 장면이라는 것에 대해 논의해서 최종적으로 배우와 제작진 동의하에 진행하게 되었다며 감독 및 작가 또한 장면을 표현하는 부분에 있어 많은 논의와 고민을 했다라고 덧붙였습니다. 소속사는 이처럼 촬영 도중에 알게 됐다는 말은 고민과 논의 끝에 촬영 중 해당 장면이 최종적으로 결정되었다는 뜻으로 뒤이어 한소희 씨는 감독 및 작가의 고민과 의도, 동의한 내용에 대하여서도 설명했다라며 모든 장면은 감독 및 작가 등 제작진과 배우가 충분히 협의 후 진행된 것이므로 앞으로 이에 관련된 잘못된 추측과 오해는 자제를 부탁드린다고 전했습니다.
오늘 소식 어떠셨나요? 케이팩트는 여러분의 의견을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그럼 오늘 남은 하루도 행복하게 보내세요.